예, 음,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음, 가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내와 남편, 그리고 그 아내와 남편을 통해 태어난 어, 자녀들과의 관계, 그래서 이 가정 안에 대한 부분들을 잘 다루어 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에베소를 기록한 바울은 어, 부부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음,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삼십이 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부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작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단순한 인간의 부부 이야기에서 멈추고 싶지 않은 거예요. 가정이라고 하는 것, 부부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의 결실로 태어난 자녀들, 이 신비로운 공동체죠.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입니다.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아담을 만드시고 그냥 하와도 만들면 되는데 굳이 하나님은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그 아담의 소중한 갈비뼈를 빼서 그것으로 하와를 만드시고, 그리고 아담은 그것을 알아보고 하나님이 데리고 온 하와를 보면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어떻게 그 뼈인 것을 알았냔 말이죠. 살 중에 살이로다. 이 하와를 바라보면서 야, 당신은 나구나, 내 반쪽이구나 알아본 거죠. 그래서 가정은 참 신비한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태어난 자녀들, 사랑의 열매죠. 사랑의 열매. 하나님은 이런 가정을 통해 지금까지 인류를 존속해 오셨어요. 하나님이 인류를 존속해 가는 유일한 방법은 가정입니다. 근데 오늘 이 시대는 가정을 우습게 알고 결혼을 경히 여기고 부부관계가 심히 왜곡되어 버리고 부모와 자녀의 존경과 사랑의 관계가 너무 많이 뒤틀려 버렸어요. 죄로 인해. 사실은 가장 신적인 공동체입니다. 가정은 신적인 공동체. 가정을 통해 사실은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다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이 일그러져 버리니까 갈수록 시대는 무신론의 시대가 되어져 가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가 무신론의 시대로 가고 있잖아요.
무신론의 시대로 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보여주는 가정이 해체돼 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안타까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뭐 이 본문을 깊이 있게 나누려고 한 것은 아니고요. 음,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제 보여줄 동영상들이 있어서 말씀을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류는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속의 역사를 이끌어 왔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가정을 잘 지키셔야 되고, 또 나의 자녀들이, 나의 손주들이 가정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천국의 공동체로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가정 속에 하나님의 신비한 구원의 계획이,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신비로운 관계가 가정, 부부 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